어느 날 문득 삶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한 사람의 내면에서 시작된 깨어나는 이야기입니다. 가끔 이런 생각이 든다. 나는 왜 나보다 남을 더 잘 믿는 걸까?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말도 누군가 그걸 이상하다고 하면 나는 곧장 스스로를 의심한다. 새 옷을 입고 나서 거울 앞에서는 분명 괜찮다고 느꼈는데 사람들 속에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불안해진다. 혹시 너무 티나? 이게 지금 나한테 어울리는 걸까? 그 순간부터 나는 나를 기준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타인을 따라가는 쪽으로 기울어지기 시작한다. 이런 심리에는 이유가 있다. 신경과학에서는 이것을 거울 뉴런의 작동으로 추정한다. 다른 사람의 표정, 말투, 행동을 볼 때 우리 뇌 속에서도 마치 그걸 직접 하고 있는 것처럼 비슷한 신경이 자동으로 활성화될 수 있다. 쉽게 말해 사람은 보는 대로 반응하고 듣는 대로 따라하는 거울 같은 존재다. 이건 인간이 사회적으로 살아남기 위해 발달한 기능이다. 공감, 학습, 모방 모두 이 메커니즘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 문제는 이 거울이 너무 예민해졌을 때다. 자꾸 남을 비추느라 나는 점점 흐릿해지고 만다. 타인을 따라하는 데 익숙해진 나는 어느 순간 나는 누구인가를 잊는다. 이럴 때면 문득 노자의 말이 떠오른다. 노자는 말했다. 무위 이무불위, 즉 억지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 없다. 여기서 무위는 게으름이 아니다. 남의 눈치 보며 애쓰지 않고 내 흐름대로 사는 것. 그게 진짜 무위다. 노자는 물이 흐르고 바람이 불고 구름이 떠가는 것처럼 억지 없는 존재를 꿈꿨다. 남을 따라가는 건 어쩌면 자연스러운 본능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거기에 너무 오래 머물면 나는 내가 아니게 된다. 흉내내는 삶엔 나만의 색이 사라진다. 나는 생각한다. 왜 나는 나를 못 믿는가? 왜 나는 내 안의 목소리보다 남의 눈치와 기준에 더 민감한가? 그건 아마 스스로에게 충분히 머물러 본 적이 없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거울처럼 반응하는 뇌를 잠시 멈추고 내 안에 조용한 강물에 집중해 본 적이 없어서일지도 모르겠다. 노자는 또 말했다. 상선약수, 즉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 물은 어떤 그릇에 담겨도 물이다.
모양은 바뀌어도 본질은 그대로다. 남을 의식하는 건 자연스럽다. 하지만 그때마다 나까지 바뀔 필요는 없다. 물처럼 유연하되 나는 나로 남는 것. 그게 답일지도 모른다. 나는 오늘도 조금씩 배운다. 흉내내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나로 존재하는 법을 배워간다. 누군가를 닮기보다는 내 흐름대로 살아가는 것이 진짜 나를 믿는 첫걸음일지도 모른다. 모든 변화는 아주 작게 깨어나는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당신의 내면 어딘가에서 깨어남이 시작되길 바랍니다.